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살펴보면 비하라고 하는 단계와 승귀라고 하는 단계로 이렇게 이분되어지는 것을 분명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이신데 빌립보서 2장 5절에 의할 것 같으면 하나님의 본질이셨어요. 본질. 본질이라는 것은 하나님과 동등하신 모든 성품과 인격과 능력을 다 가지고 계셨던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런데 성육신 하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다는 거죠. 이것이 비하의 첫 번째 단계입니다. 두 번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당하십니다. 고난. 육체적으로 살아가시면서 굶주리시기도 하시고 때로는 눈물도 흘리시고 노동도 하시고 모든 인간이 겪어야 되는 삶의 고난은 다 지나가셨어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은 뭘 만나십니까? 수난. 십자가를 지는 마지막 단계에 와서 하나님이신데 하나님이 육체를 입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죽어주시는 겁니다. 죽어주신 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은 사망을 겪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셨습니다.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비하의 단계를 지나가실 때 가장 최고의 절정을 이루고 있는 것은 바로 무덤에 들어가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부활을 증명할 때 승귀의 첫 번째 단계는 부활인데, 부활은 죽은 자 가운데 살아나시는 것인데, 이 부활을 증명할 때 가장 먼저 증명해야 되는 첫 번째 사건이 뭐냐면 empty tomb 사건입니다. 즉 빈무덤 사건이에요. 빈무덤 사건. 아니, 사망을 겪으시고 무덤에 들어가셨는데 나중에 그 무덤을 찾아보니까 무덤이 비어 있더라는 거예요. 이거는 어마어마한 사건 중에 사건입니다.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렇게 비하의 단계 최종적으로 내려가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죽지 않아도 돼야 되지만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상에서 죽으시고 무덤에 안치되는 수모를 겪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속해서 이렇게 단계 단계별로 낮아지시는 걸 가리켜서 우리가 비하라고 부르는 거죠. 비하. 영어로는 Humiliation, 비하의 단계를 지나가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마지막 최정점으로 도달한 비하의 단계에서부터 무엇이 시작되느냐면 하나님의 능력의 역사가 시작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반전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반전. 비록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육체를 지니셨기 때문에 십자가 상에서 우리와 똑같은 죽음을 경험하셔야 했지만 하나님께서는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시키십니다. 살리셨습니다. 이 기간이 얼마였죠? 말씀하신 대로 3일 만에 부활하시도록 역사가 된 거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뭘 하셨습니까? 제자들과 함께 40일 동안 동거하십니다. 그래서 남아있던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말씀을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더라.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승천하셨습니다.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께서는 하늘로 다시 올라가셨습니다. 하늘로 올라가신 우리 주님 예수님께서는 그 다음에 뭐 하셨죠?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심으로 인하여 완벽하게 그리고 확실하게 하나님의 이전의 모든 능력을 회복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온전하신 중보자, mediator, 단 한 분이신 mediator 우리 앞에 지금 살아계시다. 이 주님께서는 지금 여러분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거죠. 로마서 8장에 의할 것 같으면 하나님 우편에 앉으신 그가 우리를 위해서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비하의 단계를 거치셔서 그 다음에 다시 하나님으로 회복되시는 승귀의 단계를 거치셨다. 이것이 개혁주의에서 보고 있는 완벽한 예수 그리스도의 비하와 승귀의 단계입니다. 이 단계를 거쳐서 예수님은 인간으로서는 겪을 수밖에 없는 최하의 죽음, 무덤, 갇히시는 수모와 수치를 당하셨지만 하나님의 능력으로 다시 회복되셔서 이전에 하나님의 모든 영광을 회복하게 되셨더라. 이것을 이제 우리가 빌립보서 2장을 보면 확실하게 배우게 되어집니다.